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사장이 멋지고 예쁜 옷 소개시키러 왔습니다. 지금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상품 상의 소개시켜드리는데 고전에 요거는 아시죠? 올해 2024년 서사장 내 제일 1등 상품 간지치마 와이드. 이거 서사장이 하도 밀어붙이니까 사긴 사야 되겠고 입긴 입고 내도록 이 바지 저희 5cm 때 한 6, 7년 전에 투핀탁에 5cm 버전 천 깔았을 때 통바지 깔았을 때 사장님 저는 절대 통바지 안 입어요 간 손님들이 지금 6년 7년째 지금 그 바지를 만 내도록 입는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처음에 입으시면 생소할 수 있는 제품, 그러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또 우리 서사장님 매력이니까 요 간지치마 와이드는 처음에 보시면 사장님 저는 이렇게 통바지 안 입어요 할 수 있습니다. 길거리 다 통바지 저는 아닌데 이거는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 저는 내년에 이 바지를 꺼내 입어도 유행이 뒤처짐이 아니고 오히려 내년까지도 우리가 더 앞서간다는 얘기 들으실 수 있죠. 확실한 바지예요. 이거 정말 한 장 산 손님들은 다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지금 아이보리 크게 노출 안 돼도 보여 아이보리까지 카키, 검정, 오히려 1등 카키, 2등 검정, 아이보리 이 순서는 안 돼요. 세 가지 칼라 다 하신 거를 가장 추천해 드리고요. 정말 안 하셨다면 카키나 검정 중에서 꼭 하나 해보시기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제가 하체 전형적인 비만인 체형도 있고 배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악조건에서 select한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되고요. 자, 요거 위에 이제 넘어와서 위에를 제가 다양하게 연출해 봐 드릴 텐데 일단 사긴 샀어. 근데 나는 이런 것도 안 어울리고 저런 것도 안 어울리고 요거는 세미 크롭이 완전 크롭 아니고 이거는 그물카기는 좀 그렇고 요런 느낌의 니트는 시중에 많이 나왔어요. 뭐 이게 10년 아니고 20년 전부터 나왔던 제품인데 이게 너무 크롭은 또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요런 치마 바지를 입기는 딱 좋은 라인이기도 하고요. 저처럼 배가 요 부분이 많다. 검정색이 지금 무척 표시 덜 하잖아요. 그죠? 요런 거 자연스럽게 여기 봉봉 뜨면서 커버력도 좋고 이제 목이 그 저희 장마철 니트라고 기억하시겠어요, 언니들? 자, 나시 안 입어도 되는 그 장마철 니트 몇 년 동안 히트를 쳤는데 얘가 제 검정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검정이 오늘 물건을 노출 못하긴 못하는데 검정도 이쁘고 흰색도 이쁘고 색깔은 여기 진짜 다양하게 다 괜찮은데 흰색 검정 하시면 됩니다. 다른 어려운 컬러 하실 필요 없고 흰색 검정인데 검정은 뭐 무조건 나갈 것 같아서 검정에 여러 가지 연출을 주고 흰색이 나실 앞에 원피스를 많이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그 위에 같이 가는 대용처럼 입으셔도 예쁘고요. 저는 요거를 이제 장마철 니트 같은 경우는 나시를 입을 필요 없지만 얘는 사실 어디 놀러 갔을 때는 그렇지만 자신 있으면 나시 입지만 근데 난 그 정도는 아니라서 나시 속나시 얇은 거 입으시면 오히려 더 시원하고 다양한 연출 코드 좋고 아줌마들이 딱 유행을 따라가면서 덜 민망스러운 크롭 기장의 제품이라서 추천해 드릴게요. 치마 같은 데도 상의 입기 좋고 여러 가지 연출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고 편하게 입었는데 흐르는 핏인데 신경 크게 안 쓴 것 같으면서도 되게 멋있는 연출. 밑에 신고 있는 요 샌들은 홀짝이 신발, 야, 구두 5cm 신발 신고 4.5 뭐 요 정도 떨어지거든요. 홀짝 뛰어도 전혀 아프지 않은 앞에 L 샌들 요 검정색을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근무할 때 내도록 신고 있습니다. 제가 뭐 이제 이 신발은 진짜 잘못 신으면 하루 종일 저희 근무하는 이 매장 자체가 거의 근무 시간에 서 있을 때 다리 앞에 저희가 앉아있고 사무실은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서서 일하는 자체 일하는 언니들이 샌들을 신었을 때 웬간한 신발 다 불편한데 보세 사이에서 이 정도면 만족도와 지금 언니들이 신어보고 되게 좋은 이 검정색을 신고 있고요. 홀짝이 신발 L 샌들 요거 신고 있고, 자, 여기에서 캐주얼하게 갖고 또 오늘 뒤에 원피스도 무지막지 예쁜데 요 제품을 먼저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요 제품은 두 가지 연출이 있는데 보세요. 아하하하. 린넨 소재이긴 하고요. 아, 여기 일단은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단추를 일단 먼저 한번 하고 한번 보여드리겠다. 이게 두 가지 버전으로 있는 제품인데 이거 너무 저 마음에 듭니다. 자, 일단은 기본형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단추 두 장 같네. 이거 뭐 그냥 사장님 그냥 소재 좋아 보는 기본 린넨 셔츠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 셔츠 맞고요. 요렇게 입으시면 사이즈가 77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프리하게 나옵니다. 자, 요게 끝이라면 크게 아유 깔끔한 셔츠 입었네, 소재 좋네, 우리 셔츠 좋잖아요, 그죠? 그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단추 두 개가 같이 나갈 거예요. 근데 이거는 자, 여기에서 사이즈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세 번째 칸을 자, 단추 하나 형태는 요런 형태예요. 그 사이즈마다 5, 6, 6, 7, 7가 달라질 거예요. 자, 요게 더 날씬하면 요까지 딱 잠그시면 됩니다. 보통은 66 사이즈를 제가 피팅해 보니까 요렇게 단추를 옮겨다 할 때 요 라인이 깔끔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단추 하나 풀어 요렇게 입으시면 나는 안 놓고 입고 싶어. 라인 자연스럽게 잡혀 이뻐요. 이게 소장 같이 입으면 괜찮고요. 자, 요거는 66, 제 가슴 쪽에 66 반까지 있거든요. 66 반까지는 요 라인 형태가 예쁘고요.
아, 사장님 저는 조금 상당합니다. 그러면은 77까지입니다. 그러면 단추 2개에서 5 언니들도 예뻐. 요거 5, 6, 6까지 요 형태 라인 자연스럽게 흐르는 피스로 언발 라인으로 사선으로 딱 떨어져서 되게 멋스럽고 H 스커트 같은데 입으셔야 되고, 뭐 지금 제 간지치마 와이드 이런 거 입고 있지만 여러 가지 형태 있게 다 좋아요. 근데 나는 77이에요. 아, 이거 사장님 조금 더 단추 안 올 것 같아요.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단추 안 오긴 왜 안 옵니까? 이게 두 번째 칸 풀고요. 자, 두 번째 칸 풀고 세 번째 칸 옮기고, 자, 두 번째 칸 단추 풀면 옵니다. 자, 요거는 77까지 언니 입었을 때 라인이 또 완벽하게 옵니다. 자, 옮기면 됩니다. 그래서 5, 5, 6, 6, 7, 7이 언발 라인으로 사선으로 입기 딱 좋은 기장이에요. 근데 요거는 조금 치수가 더 있는 언니들이 그렇게 입으시길 추천해 드리고요. 그냥 입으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잠그시고 요까지 잠그시고 요거 쉬워 요까지 한번 잠그고 요렇게 입으시면 제일 심플하고 약간 격식 있거나 심플하고 너무 화려하지 않은데 뭔가 늘 약간은 다른 기본인데 요런 라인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소지고 좋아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딱 입으시면 뭐 약간 화려하게 입으십니다. 치마 스커트 약간 포인트 강하게 입으셔야 되고 그런 데 입기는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자, 그 색깔은 개인적으로 저는 요 크림 베이지 칼라 요거 우리 카키색 바지 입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단추까지도 이쁘죠? 단추까지도 너무 괜찮아요. 깨끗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칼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크림 베이지, 소라색 이쁘고요. 블루 이쁘고 핑크. 핑크가 튀는 핑크가 아니고 조금 고급스러워서 린넨 소재로 나오는 그런 오트 바지. 그러니까 저희 5cm 바지에 오트 색깔 입으셔도 굉장히 이뻐요. 스타일이 핑크색 이쁘죠? 굉장히 이렇게 딱 핑크색도 너무 고급지게 이뻐요. 손님들이 지금 저희가 행사 한번 쳐갖고 그런 거를 가격들이 막 제가 지금 뭐 선물처럼 드린 거잖아요. 그렇잖아. 마케팅비를 따로 쓸 바에 내 옷을 선물처럼 그렇게 주는 거라고요, 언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하면 마케팅비 넘줄 바에 그렇잖아요. 저는 공부도 잘하는 놈 더 시켜야 되고 이쁜 언니 더 이쁘게 입혀야 되고 돈 잘 쓰는 사람한테 잘해야 되고 옷 많은 사람한테 옷을 추천한다 그랬잖아요. 그래 되는 언니들한테 추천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여서 언니들 받아보시고 이거 정말 10,000원 받아요. 10,000원짜리 당연히 아니죠, 언니들. 10,000원짜리 아닙니다. 그 옷은 원가도 9만원짜리도 있고 8만원짜리도 있고 3만원짜리도 있습니다. 원가가 저한테 들어올 때. 그래서 그거를 선물처럼 입으라는 거기 때문에 언니들이 받아보시면 당연히 마음에 드시죠. 그래서 조만간에 언니들이 하도 기다리시니까 한번 더 치도록 할게요. 일단 본론 설명 들어와서 핑크, 피치 핑크죠. 이쁘죠? 되게 고급스러워요. 네. 요런 거는 튀는 듯한 느낌은 아니지만 하나 정도 있으면 언니들이 다양하게 입기 좋지 않을까, 그런 용도로 쓰시기를 추천해 드리고요. 여기에서 요거 있어야 됩니다. 후드가 요새 뭐 후드를 긴 것도 추천하고 짧은 것도 추천하고, 의외로 지금 막판에 작년에 선보이던 서머 잠바 같은 느낌이 아니라 걸치는 개념의 그 잠바 개념으로 제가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는데, 올해 기장 긴 거, 그 스티링 당기는 거 했죠? 그러면 이번에는 자, 요 언니야, 요 언니야. 자, 하찌 유행 나시는 뭐 올해 나시 중에서는 또 심하게 나왔다, 그죠? 언니들 이거 받아보시고 두 개씩 세 개씩. 자, 요거 엄마 이거 뭐, 어디 갔노? 팔이 못 찾겠네. 하치 유행 나시는 앞전에 영상에 뭐 많이 노출했으니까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언니들. 자, 하치 유행 나시 입으세요. 안에 저희 꼭 구매 안 하시고 기존 나시 많으시면 아무거나 입으셔도 돼요. 앞뒤 나시 입고 싶고 입고 싶은 입으신 대로 입으셔도 되고요. 자, 요게 광택감이 살짝 들 겁니다, 언니들. 여름에 에어컨 바람도 있고 놀러 가실 때는 슥슥 걸치는 아이템이 필요하더라고요. 구김에 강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한여름에 언니들 나일론 소재 같은 것도 시원하고 좋지만 확실히 나일론 소재가 잠바로 들어가면은 여름에는 구김이 강하고 다 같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이 사실 없습니다. 맞죠? 편하고 캐주얼하게 간편하게, 등산복은 아니고 뭐 그런 라인도 많긴 하지만, 근데 얘는 언니 어때요? 후드 잠바인데 모자는 달려서 나이대는 안 들어보게 잡았지만 되게 고급지잖아요. 고급, 와, 얘는 이게 이런 용도가 무조건 필요해요. 원피스, 나시 입고 슥스커트, 이게 덥냐고 물어보시면 반팔 면티보다 더 시원하죠. 이유가 나시하고 후드 두 개 입는데 어떻게 더 시원해요? 더 시원해요. 한여름에 자외선 차단 이런 거 햇볕에 직접 안 받기 때문에 더 시원하고요. 그리고 에어컨 바람 당연히 그런 것도 되고요. 훨씬 더 또 우리가 몸을 드러낼 때 아름다운 나이대가 있고 감춰야 될 나이대가 있는데 이 감도 너무 슬프다, 그죠? 하지만 살짝 살짝 이렇게 커버치는 요 라인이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시원합니다. 되게 그렇다고 살이 너무 대놓고 이렇게 비칠 정도 그건 아니고, 저 팔도 올리면 왜 이렇게 굴러. 근데 요게 흐르는 피스로 딱 떨어지는 이 소재가 너무 시원해요. 근데 막 광택 날린다 해서 막 그런 광택 느낌이 아니라서 되게 고급지게 깔끔하게 해서 요런 거는 전 진짜 추천합니다. 내년에 또 안 나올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을 언니들이 꼭 사놓길 바라고요. 색깔은 뭐가 이쁠까요? 블랙은 뭐 난리 나죠. 블랙이 어떻게 안 이쁘죠? 핑크가 저는 개인적으로 또 너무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이번에 핑크가. 핑크 뭐 할만하니지 뭐. 핑크가 흰색 검정이 무채색이니까 제일 간단하고 입기 좋고, 흰색은 고급지고 검정은 뭐 우리는 검정은 뭐 없으면 죽는 줄 알고 검정 칼라 샀는데 이게 핑크가 이번에 나온 핑크가 너무 무지막지하게 이쁘게 나왔어요. 이게 자 언니들 사란타 후드가 기장이 총장이 길어요. 그래서 키가 크거나 나는 원피스 같은 경우에 확실히 힙을 덮고 싶어요 하면은 약간 그런 느낌의 사란타 후드로 가셔야 됩니다. 사란타 후드로 가셔야 되고, 두 번째 사장님 나는 잠바의 느낌 밑에 스트링 있어야 되겠어요. 그럼 두 번째 소개시켰던 베이지 소라는 그 제품을 하셔야 되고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 꽂히면 그 제품 완전 파는 스타일 있잖아요. 다 추려서 하나만 되는데 사람 진짜 헷갈리게 만드는 스타일이에요. 맞아요. 근데 나는 포기할 수가 없어요. 욕심 많거든요, 옷에는. 그러니까 얘는 어떠냐면 키가 크지 않은 고상이 난 긴 거는 그 스타일 많습니다. 패스. 근데 스트링 땡기는 난 개인적으로 옛날부터 스트링 그렇게 싫더라. 패스. 그리고 나는 요렇게 기본의 기본, 정말 기본 아이템으로 깔끔한 요 라인을 입고 싶어서 핑크 같은 것도 이런 색깔이 주는 느낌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란타 같은 거 화이트, 베이지 너무 멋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스트링 땡기는 사란타, 스트링 땡기는 사란타는 어때요, 님들? 소라하고 베이지. 얘는 어때요? 3탄 사란타. 사란타 3탄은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핑크나 이런 파스텔 계열로 나왔으니까 이런 톤이 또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핑크 같은 경우도 청바지에 이런 거 입는 언니들 또 간단하게 입으셔도 원피스 같은 걸 입으셔도 예쁘고, 어떤 느낌을 떨어지는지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진 핏이라서 이렇게 입으셔야 되고요. 자, 저희가 봤을 때 검정에 지금 검정 바지 입으셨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입으셔야 되고, 검정이 검정 나시고 저희 간지 치마나 5cm 찐베이지나 청바지 입으신 거를 추천해드린단다. 추천합니다. 해드린 거 맞네. 내가 국어가 안 되네. 국어 안 돼.
블랙 답답해 보이는 느낌의 블랙이 아니에요. 예쁘죠? 팔은 이렇게 시보리 되어 있어요. 블랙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블랙은 체형과 상관없이 누구나 또 나이대와 상관없이 다 좋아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 이 블랙이 또 몰리면 안 되는데. 우리 5cm 바지 베이지 산 언니들 많죠? 그렇게 입으셔야 되고, 이거는 뭐 슥슥 걸쳐 입으셔야 되고요. 가장 예쁜 거는 검정에 검정 있고 밑에 블랙에 블랙 있고 칼라 톤을 다르게 하는 거를 입으시면 가장 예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입어주시면 뭐 스스스스스 뭘 입어도 반바지, 티셔츠 놀러가고 이제 좀 있으면 휴가 뭐 해외도가 많이 가잖아요. 근데 캐리어 수수수 말아 툭 털어도 되고, 너무 막 잠바 같은 느낌이 그런 느낌이 아니라 니트나 시원피스 같은 거 입고 쓱 걸쳐셔도 되게 간지나거든요. 그래서 여행 가실 때도 캐리어 넣기도 좋고 평상시에 입기도 너무 좋고 이런 아이템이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가장 많이 필요한 시기더라고요. 검정 사면 뭐 가을까지 뽕 뽑겠죠. 근데 그렇지만 요럴 때 화이트, 핑크 요런 것까지도 예쁘니까 그런 거 생각해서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단추는 여기 안에 속단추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 잠그셔도 답답한 느낌 아니니까 잠그셔야 되고요. 자, 요런 핏입니다. 요런 핏인데 요거 언니 어때요? 요렇게 똑 떨어진 여기 시보리 선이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체형 카바가 막 시보리가 고무가 땅땅하게 들어가서 이게 안 입으면 그런 느낌이 아닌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체형 카바도 완벽하고 크림 베이지고요. 소매 라인이 이뻐요. 이게 팔뚝 커버 되고요. 딱 그 깨끗하면서 미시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예쁘죠? 깨끗하게 이렇게 딱 떨어지면 요거 카키 색깔 예쁜데 이게 또 이렇게 하면 또 블랙 주문할 것 같은데, 이 블랙이 진짜 예뻐요. 이게 매장에 동생도 늘 블랙 입고 있는데 블랙이 너무 예뻐요. 블랙이 너무 깔끔하게 진짜 잘 나왔어요. 그래서 백카바도 잘 되고 시원하고 너무 딱 안 붙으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허리를 잡아준 느낌이란데, 아, 이게 실 느낌이 되게 시원해요. 힘이 있으면서 이게 막 너무 얇아서 쉽다. 오히려 여름에 그거 더 더워요. 이게 딱 무게감 있으면서 탁 떨어지는 핏이고, 제일 중요한 건 팔끝선. 여기 보시면 일자로 요 붙어버리면 어때요? 제 팔뚝 미운 거 다 드러나잖아요. 근데 여기가 쓰면서 여기 둥그란 살 체형, 내 같은 사람들이 체형 커버 확실하게 잘 되는 제품이에요. 이쁘죠? 블랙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블랙도 저 블랙 선 블랙 소개하는데 이건 요거 뭐 말씀 된다. 우리 집에 바지, 우리 집 바지 치마 이런 거 입을 때 딱 입어놓으시면 제일 깔끔하고, 얘는 누가 봐도 실 니트인데도 변질 없는 실이기 때문에 투루루 팔아서 툭 트시면 됩니다. 딱 힘 있으면서 카라가 있는 게 장단점인 게, 카라는 난 싫어요. 근데 카라가 있어요. 사람이 세상 단정해 보여. 이게 또 이거 하나 있다고 더위 뭐 진짜 뭐 큰 차 안 나요. 라운드 딱 대봐봐요. 언니. 급없어 보인다. 카라가 딱 있어야지 사람이 고급스럽고 태나지. 카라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 카라가 있는 옷이 사람이 더 단정하고, 옷과 신발이 왜 중요하냐면 뭐 하루 종일 돈 벌어 옷만 사입으라 그 카드 뭐 신발 사입으라 그런 게 아니라, 일단은 겪기 전에 보이는 모습 자체가 사람이잖아. 눈을 먼저 보잖아. 보고 난 다음에 대화를 해보고 해야 되지. 옷은 무조건 비싼 건 명품 입으라는 뜻이 아니라 늘 깔끔한 이미지에 그 사람이 뭔가 똑같은 말을 신용도 더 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카라 있는 옷을 저는 여름이라도 요거 하나 있다고 더워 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입으시면, 오늘 왜 이렇게 딴소리 많이 하죠? 요렇게 입으시길 추천하고, 자, 오늘 지금 메인 상품이 19분인데 해도 될까요? 이거 너무 예쁜데 해도 될까요? 다음 시간 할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좀 해야 되는데. 나 오늘 옷 하나, 둘, 셋, 넷 저거 많이 했는데 오늘 킵해놓을까요, 언니? 오늘 다음 영상 시간에 지금 알쏭달쏭 완벽한 치마가 여러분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취향 카바에 완벽한. 그거는 다음 시간에 소개시켜드리는 하는 걸로 하고요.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